자, 오늘은 수원화성 박물관 갔다 온 어, 비디오를 여러분께 공유하려고 해요. 한번 잘 봐주세요. 어, 일단 수원화성박물관은 팔달구청 바로 옆에 있어요. 버스 정류장 바로 앞이라서 좋고요. 어, 만약에 수원화성을 가보신다면 꼭 한번 방문하셔서 여행하시기 전에 먼저 여기 가서 한번 쭉 살펴보고 또 수원화성이 어떤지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일단은 제가 갔을 때는 입장료는 공짜였고요. 이렇게 공원도 있고, 어, 정문은 지금 폐문이 돼 있어서 후문 뒤쪽으로 들어가셔야 돼요. 어, 되게 찾기도 쉽고, 어, 그리고, 어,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, 어, 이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, 특히 뭐 아이들하고 또 아니면, 어, 특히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 가면은, 어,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다는 거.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미니어처 일 층 로비에 정말 아기자기하게 있어요. 이거 보시면 이제 한국에 옛날에 아 이렇게 살았었구나, 어, 정말 잘 재현을 해둔 것 같고요. 뭐 초가집도 이쁘고 또 성곽도 어, 정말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고, 어, 그 당시에 진짜 지었을 때는 어, 어땠을까 하는 궁금증이 나오더라고요. 어, 이거는 지금 보시면 이 층에 올라가시면 이렇게 임금님 뭐 행차하는 어, 그런 모습들을 재현해 놨고, 여러 가지 뭐 서예라던가 미니어처, 어, 정말 잘 만들었다는 생각. 어, 여기 진짜 괜찮다. 어, 정말 개인적으로 이건 사고 싶었어요. 정말 미니어처 잘 만들어서 어, 그 당시 분위기라던가 그런 느낌들, 이런 것들을 잘 느낄 수 있는 어, 그런 미니어처가 아닌가 했어요. 특히 이제 접사가 잘 되는 카메라 같은 걸로 이렇게 가져가셔가지고 이렇게 찍어 놓으면 어, 나중에 애들한테 뭐 이렇게 얘기해 줄 수도 있고, 또 아니면 안 가보신 분들한테 소개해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것도 같아요. 어, 우리가 모르는 전통 문화들이 너무 많아서 어, 이렇게 한번 가보셔서 한번 보시면 어, 정말 새롭고 또 우리나라 문화에 대한 자부심도 좀 느낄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이제 예전에 어, 우리나라 그 당시에 이제 어, 썼던 뭐 창이라던가 검이라던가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것들이 정말 많이 돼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이런 어, 성에서 실제 전투를 할 때 어, 각 층별로 어떻게 전투 준비를 했었고, 아, 정말 저런, 저런 식으로 전쟁을 했었구나. 이렇게 단면도처럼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서 어, 정말 어, 수원 화성에 대해서 훨씬 더 이해를 하고 여기를 먼저 보고 나서 어, 수원 화성을 한번 돌아본다면 어, 훨씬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. 여기 진짜 수원 화성 가시면 여행하시는 첫 코스로 딱 한번 보시고 나서 이제 수원 화성 한번 돌아보시면 어, 정말 매력적인 여행이 될 것 같아요. 좋은 가이드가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밖에는 이런 공원도 있어서 뭐 잠깐 앉아서 쉴 수도 있는 좋은 여행이었습니다.